하바꾹 1장. 예언자 하바꾹이 환상으로 받은 말씀. 야훼여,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이 소리 언제 들어주시렵니까? 호소하는 이 억울한 일 언제 풀어주시렵니까? 어인 일로 이렇듯이 애매한 일을 당하게 하시고 이 고생살이를 못 본 채 하십니까? 보이느니 약탈과 억압뿐이요, 터지느니 시비와 말다툼뿐입니다. 법은 땅에 떨어지고 정의는 끝내 무너졌습니다. 못된 자들이 착한 사람을 등쳐먹는 세상, 정의가 짓밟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 반역하는 무리들아, 똑똑히 보아라. 너희 생전에 놀라 질겁할 일이 벌어지리라. 귀를 의심할 만한 일이 일어나리라. 보아라, 내가 바빌론을 일으키리니 그들은 사납고 날랜 족속이라. 남의 보금자리를 빼앗으며 천하를 주름잡는다. 제 힘을 믿고 멋대로 법을 세우는 무섭고도 영악한 족속이다. 표범보다도 날래고 저녁에 나오는 늑대보다도 사나운 말을 탄 기병들이 먼 곳으로부터 먹이를 찾아 덮치는 독수리같이 닥치는 대로 휩쓸려고 정군을 휘몰아온다. 얼굴마다 열풍 같은 노기를 띠고 포로들을 끌어다 모래더미처럼 쌓는다. 고관쯤은 우습게 여기고 임금은 노리개로 삼으며 그 어떤 성책은 하찮게 여기고 토성을 쌓아 점령하리니 제 힘을 하느님처럼 믿다가 죄를 지은 자들은 바람에 날려가듯 사라지리라. 야훼여, 당신께서는 애초부터 나의 하느님, 이 몸은 하느님의 것인데 죽을 리야 있겠습니까? 그러나 야훼여, 어찌하여 그들을 재판관으로 세우셨습니까? 나의 바위여, 어찌하여 그들을 채찍으로 삼아 벌하십니까? 주께서는 눈이 맑으시어 남을 못살게 구는 자들을 그대로 보아 넘기지 않으시면서 어찌 배신자들을 못 본 채 하십니까? 나쁜 자들이 착한 사람을 때려잡는데 잠자코 계십니까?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 고기로 만드시고 왕초 없는 벌레로 만드시어 그 자들을 낚시에 걸리게 하십니까? 그물을 쳐서 사람을 끌어내고 쟁이로 사람을 잡아내고는 좋아 날뛰며 그물 덕분에 기름지고 살진 것을 먹는다고 그물에다 고사를 지내고 쟁이에다 분향하는 자들입니다. 그 모양으로 늘 칼을 빼어들고 무자비하게 문민족을 죽이는 자들입니다. 하바꾹 2장. 내가 던진 질문에 무슨 말로 대답하실지 내 처소에 버티고 서서 기다려 보리라. 눈에 불을 켜고 망대에 서서 기다려 보리라 하였더니 야훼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네가 받은 말을 누구나 알아보도록 판에 새겨두어라. 네가 본 일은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끝날은 반드시 찾아온다. 쉬 오지 않더라도 기다려라. 기어이 오고야 만다. 멋대로 설치지 마라. 나는 그런 사람을 옳게 여기지 않는다. 그러나 의로운 사람은 그의 신실함으로써 살리라.
재물은 조금도 믿을 것이 못된다. 돈이 있다고 우쭐대다가는 나둥그러지리라. 목구멍은 죽음의 구렁처럼 삼켜도 삼켜도 성차지 않아. 뭇 민족을 끌어들이고 만 백성을 모아들였건만 그들이 모두 풍자시로 비웃으며 조롱하는 시로 욕설을 퍼부으리라. 화를 입으리라. 남의 것을 먼지까지 긁어 모으고 남의 것을 전당 잡아 치부하는 것들아. 빚쟁이들이 갑자기 달려들 날이 오리라. 너에게 시달리던 자들이 머리를 쳐들고 너를 털 날이 오고야 말리라. 그토록 수많은 백성을 털었으니 그 남은 백성에게 이제는 너희가 털리리라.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마을을 짓밟고 성읍마다 쳐들어가 주민들을 무찌른 탓이다. 화를 입으리라. 저만 잘 살겠다고 남을 등쳐먹은 것들아. 재앙의 소용돌이에서 벗어나려고 높은 곳에 둥지를 틀었지만 너희가 꾸민 것은 폐가 망신할 일뿐 뭇 백성을 망치다가 죄를 받게 되었다. 담벼락 돌이 원수 갚아 달라고 울부짖으면 집안에선 들보가 맞장구치리라. 화를 입으리라. 죄 없는 사람의 피를 빨아 성읍을 세우는 것들아. 남의 진액을 짜서 성을 쌓는 것들아. 뭇 민족이 일껏 쌓은 것이 불타버리고 뭇 종족이 애써 세운 것이 허사가 되리니 이것이 바로 만군의 야훼께서 하시는 일 아니냐. 바다에 물이 넘실거리듯 땅 위에는 야훼의 영광을 모르는 사람이 없으리라. 화를 입으리라. 홧김에 이웃에게 술을 퍼먹여 골아 떨어지게 하고는 그 알몸을 헤쳐보는 것들아. 그러고도 네가 영광을 누릴 듯 싶으냐. 실컷 능욕이나 당하리라. 이제는 네가 잔을 받을 차례다. 마시고 벌거숭이가 될 차례다. 야훼의 오른손에 들린 잔이 너에게 이르렀다. 영광을 누린 그만큼 창피를 당하리라. 레바논을 내리친 그 힘이 너를 휩쓸겠고 짐승들을 사육하던 그 무서움이 너를 덮치리라. 죄 없는 사람을 죽이고 마음을 짓밟고 성읍마다 쳐들어가 주민들을 무찌른 탓이다. 화를 입으리라. 나무 조각을 보고 일어나십시오 하며 말 못하는 돌멩이를 보고 그만 주무십시오 하는 자들아. 그런 것들에게서 무엇을 배우겠다는 말이냐. 금과 은으로 싸고 꾸렸지만 가슴에는 숨기도 없는 것. 그런 우상을 새겨 무슨 덕이라도 볼성 싶으냐. 말 못하는 허수아비를 만들어 놓고 무슨 이익이라도 볼성 싶으냐. 야훼께서 당신의 거룩한 전에 계신다. 온 세상은 그의 앞에서 잠잠하여라. 하바꾹 3장. 예언자 하박국의 기도.
야훼여, 우리가 당신의 명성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야훼께서 하신 일을 보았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그 일을 보여주십시오. 아무리 노여우셔도 잊지 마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느님께서 데만에 오신다. 거룩하신 이가 바란산에 오신다. 하늘엔 당신의 빛이 찬란하게 퍼지고 땅엔 당신의 광채가 차고 넘치니 그 맑음은 대낮 같구나. 힘있는 당신의 손, 두 줄기빛이 그 손에서 뻗어나네. 역신이 앞장서고 열병이 뒤따르는구나. 발길을 멈추시면 땅이 흔들리고 노려보시면 민족들이 떠네. 한 옛날 산들이 갈라지고 태곳적 언덕들이 주저앉아 아득한 행차길이 열렸구나. 떨며 흩날리는 구산의 천막들과 펄럭이는 미디안의 장막 휘장들이 이 어려움 가운데서 보이네. 야훼, 어찌하여 우리 물귀신에게 화를 내십니까? 우리 바다 귀신들에게 분풀이를 하십니까? 어인일로 병거를 타고 말을 몰아 우리를 쳐 부수러 오십니까? 어인일로 활을 꺼내어 살을 메우시고 힘껏 잡아당기십니까? 노여움으로 땅을 가르시니 맷부리들은 당신을 보고 부르르 떱니다. 먹구름은 물을 퍼부으며 깊은 바다는 손을 높이 들고 아우성칩니다. 번쩍이며 화살을 쏘시고 시퍼런 창을 내던지시면 해는 뜨지도 못하고 달은 방공에 멎습니다. 주께서는 크게 노하시어 땅을 주름 잡으시며 분노로서 뭇 민족을 밟으십니다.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친히 기름 부으신 자를 구하러 거둥하셨습니다. 악인의 소굴을 짓부시고 그 기초를 송두리째 뽑아버리셨습니다. 그의 전사들의 우두머리를 몽치로 치시자 졸개들은 건불처럼 흩어집니다. 눈에 쌍심지를 켜고 가련한 사람들을 널름널름 집어삼키다가 날려갑니다. 주께서 말을 타고 바다 위를 달리시니 바다 큰 물결이 들끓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나의 뱃속이 뒤틀립니다. 입술이 떨리고 뼛속이 녹아내리며 아랫도리가 후들거립니다. 우리를 덮쳐오던 백성에게 재앙이 떨어지는 날만 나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는 아니 열리고 포도는 달리지 않고 올리브 농사는 망하고 박곡식은 나지 않아도, 비록 우리에 있던 양떼는 간데없고 목장에는 소떼가 보이지 않아도 나는 야훼 안에서 환성을 올리렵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렵니다. 야훼 나의 주께서 힘이 되어 주시고 사슴처럼 날랜 다리를 주시어 나로 하여금 산등성이를 마구 치닫게 하십니다. 하바꾹 끝.